우리가 돌아가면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의 무너진 성벽을 세우시고 다시 보호하시고 일으켜 세우기로 원래의 자리로 갖다 놓으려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. 단 말씀을 행하고 지키고 말씀대로 살 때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지금까지 세워왔던 성벽이 하루아침에 무너져버리고 말았습니까? 신앙생활도 예전 같지 않고 믿음의 열정도 점점 식어가는 것 같습니까? 성벽이 없이 살아봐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더라. 나는 여전히 나고 내 주변에 큰 변화가 없더라. 그래서 성벽이 없는 채로 방치하시면서 그냥 그렇게 살아가십니까? 성벽을 무너진 채로 방치하면 언젠가 성전도 뺏기게 됩니다. 성벽이 없는 성전은 제 마음대로 드나들 수 없는 주인 없는 공간이 되고 맙니다. 성전을 지키셔야지요. 성전을 지키기 위해 성벽을 더욱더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? 무너진 성벽이라면 다시 세우고 높지 않은 성벽이라면 더 높이 세워서 죄와 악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다면 자기에게 더 관심을 가지십시오. 내 문제가 무엇인지 나에게 관심을 가지십시오. 그리고 성찰하십시오. 회개하십시오. 나의 잘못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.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십시오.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있어야 할 자리를 만들어주시고 성벽을 세워주시고 어떠한 어둠도 어떠한 세력들도 여러분들을 틈타지 못하게 할 줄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강점만 있으신 분 같으시잖아요. 약점이 없는 것 같잖아요. 근데 하나님 약점이 있습니다. 그 약점이 뭐냐 하면 우리가 어떤 죄와 타협하고 어둠과 타협하고 악과 타협하고 살아간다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한다는 겁니다. 그게 하나님께서 가지신 큰 약점입니다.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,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약점, 그 약점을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. 하나님 그렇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지 않습니까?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지 않습니까? 말씀대로 지키고 말씀대로 행하면 우리를 원래의 자리로 갖다 놓는다 하셨지 않습니까? 기억하십시오.
그 약점을 우리가 붙들고 구하고 기도하면, 성벽을 다시 쌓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어느새 우리 자리에 든든한 이 반석이 되어주시고 그 반석 위에 돌 하나 돌 하나를 더 얹어가면서 이 굳건한 성벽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.